지금은요, 우리가 고난 가운데 있어요. 우리가 정말 이해할 수 없는 고난, 받아들이기 힘든 어려움들, 게다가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잖아요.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자들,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런 우리들이 지금 힘들어합니다. 어려워해요. 아파합니다. 그때 우리도 이 하박국처럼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하나님, 아니 우리를 왜 이 고난 가운데 돌아보지 않으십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들 아닙니까? 하나님 백성들인데 왜 우리가 이런 고난을 당해야 합니까? 이런 마음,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고, 이게 길어지다 보면 아무리 열심히 신앙생활을 잘하고 믿음 좋다고 말하는 사람들도 그 마음이 번아웃되고 영적 침체에 빠질 수도 있게 되는 거예요. 하박국서에서 도저히 이해하지 못하는 어려움과 고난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박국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뭐예요? 이 고난, 이 어려움 너희들이 해결할 수 없잖니. 근데 분명히 알아라. 그거 내가 처리해 줄 거야. 내가 해결해 줄 거야. 내가 언젠가는 다 풀어 줄 거야. 그러니까 너희들은 너희들이 해결할 수 없는 그 문제에 너무 목매어 있지 말고, 너무 신경 쓰지 말고, 너희들은 내 앞에서 내가 원하는 그 일 좀 하면 안 되겠니? 그리고 조금 힘들고 아파도 나를 좀 믿고 기다려주면 안 되겠니? 이 말씀을 우리에게도 지금 하나님께서 하고 계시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때 우리도 이 하박국처럼 이렇게 결단하고 고백할 수 있어야 돼요. 이제 내 상황과 현실이 어떠할지라도 이제는 나는 상관 안 하고, 이제 나는 원망 안 하고, 내가 꼭 해야 할 일, 내가 반드시 놓치지 말아야 할 일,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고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그 일, 그 일을 내가 하겠습니다. 나는 이제 그렇게 살아가겠습니다 라고 지금 하박국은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이 하박국의 고백이 이 오늘 코로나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이 반드시 해야 할 고백이고, 지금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 크리스찬의 다짐 그리고 삶의 결단이 되어야 된다고 확신합니다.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한다는 것, 여러분 그게 뭘까요? 그건 바로 첫째, 하나님을 그냥 믿는 거예요. 그저 믿는 거예요. 언제나 어디서나 어떤 상황에서나 그분을 신뢰하는 것. 하나님 믿는 우리에게 고난이 찾아왔을 때 우리가 느끼는 느낌이 이런 거예요. 하나님이 힘이 없는 것처럼 느껴져요. 하나님의 능력이 나와 상관없는 것처럼 느껴져요. 마치 하나님이 아무 일 못하는 것처럼 너무 멀게만 느껴지는 때가 우리 안에 고난이 있을 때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 고난 속에서도 그 하나님을, 힘이 없는 것처럼 느껴지는 그 하나님을 그저 그냥 믿는다는 거, 그 하나님 그 자체로 좋아하고 예배하고 경배하고 그를 높이고 그를 즐거워한다는 거, 그럼 그런 사람이 정말 믿음 있는 사람인 거예요. 두 번째로요, 이 고난의 상황 속에서 우리가 다시 시작해야 할 일, 우리가 다시 점검해야 할 일은 뭐냐? 언제나 하나님께 감사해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다시 우리 신앙의 기본 자세고 그 기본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감사는요, 이전에 있었던 우리에게 주어진 승리의 기억을 떠올리게 하는 거예요. 승리의 증거를 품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 앞에 놓인 승부 앞에서 두려움을 물리치게 만드는 게 감사예요. 이겨봤으니까, 승리해봤으니까, 하나님이 이기게 하셨으니까 이것도 반드시 하나님이 이기게 하실 것이다. 그게 저는 감사의 능력, 감사의 힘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고난 속에서 우리가 다시 시작해야 할 일들이 있어요. 하나님을 그냥 믿으세요. 우리의 인생은요, 알고 가는 게 아니라 믿고 가는 거예요. 또한 감사하세요. 감사는 우리 삶의 승리의 기억을 떠올리게 해서 우리 안의 두려움을 사라지게 합니다. 이 코로나 팬데믹 속에서 우리가 지금 붙들어야 하고 해야 할 일을 꼭 놓치지 마시고 하나하나 해가 나감을 통해 하나님이 이루실 그 놀라우신 역사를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